So far in chapter 40, we looked at the need for comfort. 어 지금 40장을 공부하고 있는데 제일 먼저 본 것은 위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봤고요. I mean, and we gathered that from knowing the background what's going on behind the scenes. 예, 그래서 그 필요는 이제 그이 전체, I mean, 예, 그그 전체 이사에서의 배경을 보면서 이제 봤고요. Then secondly, we looked at in verse 1, the announcement of comfort. 그다음에 1절에서 그 위로를 선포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In verse 2 we saw the message of comfort. 그다음에 2절에서는 이 위로의 메시지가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았고요. t h e we go o n in point number 4. Verse 3 to 8 we call the assurances of comfort. 그다음에 네 번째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3절에서 8절 말씀을 보면서 이 부분은 위로인데 그 위로를 보장해 주시는 어, 분명한, 그러니까 이 위로는 확실하다라는 것을 알려 주십니다. If we understand the opening verses that we, de, as we just described, we can see how tremendously comforting and encouraging those words for all generations of believers. 예, 사실 일절 이절 말씀을 보면서 그배경까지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어, 모든 믿는 자들에게 그 시대를 막론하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 사실 이 말씀은 굉장한 위로를 줍니다. 물론 그 당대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 말, 선포하고 있는 그 당대에게는 당연히 굉장한 위로가 되었죠. b u 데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진짜 이, 이 위로가 될수 있는 어떤 뭔가 보장이 될, 될 만한 게 있습니까라고 이제 질문할 수도 있죠. 말만 하면은 위로는 아니, 그러니까 그때는 위로가 되지만 실제로 뭔가가 일어나야지만이 진정한 위로지 않습니까? The first assurance is in verses t to f 어떤 보장을 해 주실 건지, 그래서 삼 절에서 5절 말씀을 우리가 보면, and and that's God gives us the assurance that He is with us. 네, 예, 제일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Verse, 말씀하십니다. Verse t h 3절에서 5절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도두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These verses spoken to ancient Israel were telling them that God is with them. 네, 지금 이 말씀은 그 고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는 그 메시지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And not only is He with them, but He's coming up out of exile with them. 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포로된 그런 상태에서 그들과 함께 그분의 영광이 함께 다시 귀환하게 될 것이다, 돌아올 것이다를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And because Isaiah is using all his words to encourage us, will come, come home, God will prepare the way for you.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바벨론에 남아 있지 말고. 여호와께서 돌아오실 것이기 때문에 너희와 함께하실 것이기 때문에 고토로 돌아와야 된다, 집으로 돌아와야 한다. 그것을 굉장하게 격려하고 있는 것이죠. God will m o v e all the obstacles that you think are hindering you from coming back to home from 네. Babylon. 바벨론에서 다시 고토로 돌아올 때그 모든 방해물들을, 모든 가로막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제거하실 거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돌아와야 한다라고 권면하는 것이죠. And although they may not have seen it or sensed it, God is telling them that the glory of God is with them and he's coming up out of exile with them. 예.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전혀 느끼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돌아오실 것이다. 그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All of this is an Exodus image. 예, 이 모든 것이 사실은 다이 출애굽 때 일어난 그러한 그 이미지, 그런 그림들을 그대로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또 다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출애굽 시킬 때 똑같은 일이 일어났죠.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 기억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끌어 가시기도 하지만 또 뒤에서 모든 원수로부터 어, 정말 보호해 주신 역할을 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추레굽 시키셨을 때 그냥 보내신 게 아니라 당신이 직접적으로 이 인도하셨, 인도해 내셨다라는 것을 추레굽에서 말씀하시듯이 지금 동일하게 그렇게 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그리고 있어요. Here in Isaiah 40 verse 4, Isaiah speaks about potential hindrances to them coming up out of exile. 예, 그리고 사절을 보게 되면은 이 포로된 상황에서 다시 귀환할 때이 가능한 그런 어 방해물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These hindrances will be removed by God. 예, 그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방해물들, 어려운 것들을 다 제거하실 거라고 약속하십니다. Again, it's a picture of the first exodus. 네, 다시 한번 이 출애굽을 했었을 때그 그림과 굉장히 유사하죠. Talk about God removing hindrances. 네. 출애굽할 때뭐 어마어마한 그런 방해물들을 다 제거하셨죠. 예, 정말 다시 그, 그 포로된 그런 어, 억류된 상태, 노예로 억류된 상태에서 나올 때에 홍해를 갈르시고그 홍해를 건너면서 이제 나왔다는 것이죠. 예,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부터 나올 때 똑같이 그렇게 놀랍게 역사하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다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장하시는 것은 너희와 함께 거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5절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Is in the, in the 사실 이 이사야서 40장 이 본문 말씀은 어, 신약에서 어, 그대로 인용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Uh, especially verse t 예, 특별히 3절 말씀이 이제 인용되고 있죠. But there's a little bit of a translation difficulty. 네, 예, 근데 지금 여기에 그 번역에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The Hebrew, the standard Hebrew text should read like this: the voice of one who is calling. to the way for the lord in the wilderness. 예. 그래서 실제로 그 히브리어 원어를 보게 되면은 어떻게 번역을 할수 있느냐면 부르는 자의 소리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평탄케 하라 예비하라. In other words the the, the text is talking not talking about a person calling in the wilderness. It's talking about a person saying, clear the way for the Lord in the wilderness. clear the wilderness obstacles away. 음, 그래서 지금 영어랑 이제 또 개혁 개정이랑 조금 또 다른데요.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여호와의 길을 어, 평탄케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어, 개혁 개정은 제대로 했네요. Some translations read This is the voice of one who is calling in the wilderness. 아, 그러니까 네, John 123 quotes this passage. 어, 요한복음 23절 말씀을 보게 이제 그 침례 요한 s t a l k about the guy that we name John the Baptist. 네, 그래서, 네, 어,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요한복음 1장 23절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외치는 자의 소리가 이제 사도 요한, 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앞으로 하실 공생에서 하실 그런 모든 사역에 대해서 이제 백성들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는데 지금 방해가 될 것들은 다 이제 제거하라는 그런 권면을, 어, 요한이 하고 있죠. In the wilderness, get rid of all that hinders Yeshua. 예. 네, 그래서 광야에서 이제 그 일을, 어, 하라고 지금 하면서 이제 그 광야에서, 어, 침례를 주는 게 바로 요한이의 모습이죠. So, going back to our, our initial question, what assurances do we have that God is going to comfort and do all that He says is going to do for Israel? 그 보장, 보장, The first assurance s God is saying to, to Israel and to us. I am with you. 네. I was with you in exile. I'm coming up out of exile with you. And I, my presence is with you. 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그 확실하게 확신을 주시는 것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 이 포로로 끌려갈 때도 내가 함께 간 것이고 그 다음에 돌아올 때도 내가 분명하게 너희를 이끌어서 같이 돌아와서 결국 목표는 무엇이냐? 함께 거하시게 될 것이다. Verses 6 to 8 give a second assurance. 그 다음에 6절에서 8절 말씀이 두 번째 어떤 확신을 주시는데요. 6절에서 8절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푸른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푸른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The second assurance is simply the word of the Lord. 예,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장 또는 확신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To be sure there's many words that are called out out there. 계속 사실 뭐 광야에서 여러 외치는 소리들이 사실 있습니다. There there are were and there are and there will be false prophets among us. 예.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에는 어, 잘못, 그러니까 거짓을 말하는 그런 선지자들이 분명히 있어왔고 있고 또 있을 것입니다. But in Isaiah's day, God, is, Isaiah is telling the people, God's word is the only thing that stands forever, not the word of the false prophets. 예, 그래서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하는 말은 무엇이냐면 결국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히 서 있을 것이고 모든 거짓된 것은 결국에는 없어지, 사라질 것이다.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The false prophets are like grass withering. 예, 이 거짓 선지자들 말하고 있는 풀과 똑같아요. 시드는 꽃과 같다라는 거죠. At first the grass looks beautiful, nice and green. 처음에 딱 봤을 었 때는 꽃이나 풀이나 너무나도 푸르르고 아름답습니다. But the sun gets hot, difficulties arise and we soon see how the grass is not going to withstand the difficulties. 예, 근데 그 뜨거운 이제 태양열이 딱 임하게 되면은 그 어려움을 그 열기를 견뎌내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푸른 마르고 꽃이 시들어 버린다고 말하죠. 예, 네, 이게 뭐랑 똑같으냐면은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이 거짓과 똑같다는 거예요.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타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네, 그들이 말하는 것을 얼핏 들어보면 너무 귀에 아주 달콤해요. but the word does not can, the word is not reliable and it does not withstand trouble 예 그러나 그 거짓은 절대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없죠. 거짓이기 때문에. Only God's word will stand. 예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만 영원히 서리라. It is God that is speaking comfort. It is God that says I'm coming up with you. It is God that says I am with you. 예 근데 이 모든 말씀을 진짜 누가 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위로 그자체이고 그것을 보장하고 확신을 주는 것은 당신이 함께 하신다는 것과 당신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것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장하고 계십니다. So verse 6 says the word of God is the only thing that stands forever. 예, 그래서 8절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히 선다고 하십니다. We move to the next point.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부분을 보게 되면 Since we're talking about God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죠. 여호와 We're about his with us. 하나님의 그 임재, 하나님이 영광이 항상 함께 계시다는 것. We're talking about the reliability of his word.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정말 믿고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을 봤죠. Kind of 그러면 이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분은 정말 어떤 분이신가? 그것을 다음에 어, 묘사하고 있습니다. This begins in chapter 40 verse 9 and it goes all the way to verse 26. 그래서 이 위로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9절에서부터 끝 26절까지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And these verses tell us what does they answer the question? What does it mean to have God's presence in our midst? 네, 그래서 사실 어떤 질문에 하는 대답들이냐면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어떤 모습입니까? 그래서 s a i a h b e g i 9. 절에서부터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 그 임재가 있으면 어떤 것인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It's hard to know exactly to whom Isaiah is talking in verse 9. 지금 9절 말씀에서 정확히 이사야 선지자가 누구를 향해서 말하고 있는지는 어, 잘모르겠잘알 수가 없는데요. 9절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하라. Is 어, 누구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 했었을 때 가능한 것은 남은 자들, 지금 예루살렘에 그 하나님을 향해서 신실하게 예, 신실한 언약을 지키고 있는 남은 자들을 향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고 있다고 볼수 있습니다. a e see the good news that their, their, their family and their friends are returning back to the city to the land. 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좋은 소식, 아름다운 소식, 좋은 소식을 복음이죠,을 받아들입니다. 이게 다시 포로로 끌려갔다가 귀환할 것이란 돌아올 것이라는 그 좋은 소식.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복음을 받아들입니까? 지금 귀환해서 돌아올 때 이스라엘 백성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도 함께 그들을 이끌어내서 돌아오신다라는 것을 받아들이죠. 만약에 이사야 선지자가 그렇게 남은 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면 정말 어, 정말 기쁜 소식이죠. 그그 남은 자들 예루살렘의 그 남은 자들 향해서 높은 산에 올라서 누가 돌아오시는지를 한번 봐라 이렇게 말하죠. g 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하신다는 것은 그야말로 기쁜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Uh, it says so specifically, verse 9. Bearer of good news. Those announcing God's presence are like bearers of good news. 네, 근데 진짜 아름다운 소식, 좋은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요라고 말하고 있죠. The word good news is the word n e v e s a 네, r 예, 그래서 이 good news라는 어, 표현이 있는데, 메바세레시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It s a Hebrew word associated with the Greek word euangelizo. 예. 네, 근데 이 메바세레시라는 히브리어 단어와 헬라어 에반겔리소랑 연결이 연관이 되어 있어요. It means to evangelize. 예. 네, 그래서 헬라어를 보게 되면은 전도한다, 복음을 전한다라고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to spread the good news about something that God accomplishes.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이 기쁜 소식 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입니다. If you were to visit Israel, you would see that Jerusalem is there tucked away in the central mountains. 네, 여러분이 이제 이스라엘에 오시게 된다고 된다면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은 예루살렘이 지금 산지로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것을 보시게 될 거예요. 그데이 네, 예루살렘에서 살짝 북, 어, 서쪽 그 외곽으로 가게 되면은 메바사렛지온이라는 그런 동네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유다 산지에서 굉장히 높은 지대에 이 메바사렛지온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네, 그 실제로 이 메바사렛 시온이라고 했었을 때는 바로 구절 말씀에서 메바사렛을 시온에 전하는 자요 을때 그게 메바사렛 시온입니다. 네, 그 이제 그 이름을 일부러그 마을에 둔 이유는 어, 우리로 기억하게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어, 늘 기억하도록 하는 그런 어, 동네 이름입니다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그야말로 기쁜 소식이오 아름다운 소식이오 좋은 소식입니다 복음입니다 so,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은 어떤 어떤 모습인가? 했을 때 10절. 10절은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봉이 그의 앞에 있으며. Here God's presence among us means that there will be justice. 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는 항상 무엇이 있습니까? 정의가 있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있을 거라고 하십니다. God's strong and mighty arm will give Israel the justice it deserves. 하나님의 강한 어, 팔로 친히 다스리셨을 때에는 어, 공의와 정의가 있을 거라는 거죠. Those who did Israel harm, like the Assyrians and the Babylonians and anybody else, deserve to be judged. 분명히 이스라엘을 어, 해치기 위해서. 움직였던 그런 아수르 제국, 바벨론 제국과 같은 데는 분명히 하나님의 그런 심판이 보응이 있을 것입니다. 예, 정확히 그렇게 보응하실 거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절대로 불의가 그냥 그냥 스리슬쩍 지나치는 일은 하나님 앞에서는 없을 거라고 보장하십니다. God will compensate His p e o p With far exceeding joys. 예. 그래서 상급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어 정말 이스라엘이 백성이 당했던 것들에 대해서는 더 넘쳐나는 어, 그러한 어 상급이 있을 거라고 이제 약속하시죠. Thirdly, 자, 그럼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어, 그게 어떠한 모습일까 했었을 때 12절. 예. 그러니까 그분이 함께 하셨을 때는 어, 목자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10절에서 아, 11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목자같이 양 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 시며 전 먹이는 암컷들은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having god in our midst means not just to have a strong and mighty king who s going to judge our enemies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 어, 임하고 계시다라고 했었을 때에는 강한 팔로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원수들에 대해서 어, 보용하시는 그것뿐만이 아니라 예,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는 어, 정말 사랑하시고 정말 자, 잘 보살피시는 그러한 목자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How can a person utter on one hand judgment against strong enemies and on the other hand be a tender shepherd? 참 생각해 보세요 지금 둘이 너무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강한 팔로 원수들을 향해서 봉하시고 하는 그런 모습도 있지만 또 다른, 면, 다른 면으로는 정말 너무나도 부드럽게 친절하게 보살피시는 그런 목자 I don't know how to answer that, other than to say that's the nature of our God. 네, 예, 사실 사람 안에서 그러한 어, 속성을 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하나 아니면 다른 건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하나님은 그, 그걸 다 하실 수 있으신 너무나도 위대한 분이시라는 거죠. Israel needed to know that their God is a tender shepherd that cares for them. 음, 이스라엘은 사실 이 어려움을 어, 겪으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 정말 어, 정말 부드러운 목자라신, 목자시라는 것을 알아야만 했습니다 사랑과 정말 보살핌으로 그들을 끌어안고 정말 젖 먹이는 그런, 그러한 어, 어미처럼 이렇게 그런 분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될 필요가 있었어요 그런 위로가 정말 필요했습니다 Watch out! That tender shepherd will kill that animal. 네, 근데 동시에 이 목자는 양을 향해서 양떼를 향해서 만약에 늑대가 다가오고 있다면그 늑대와 그 곰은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그 목자가 목숨을 걸고 죽여버릴 것이기 때문에 그런 그림을 지금 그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구의 그 어떤 우상도 어, 그렇게 우리를 보살피고 보호할 수 있는 어, 신은 어, 없죠. Kind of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어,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 그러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것이죠.